안녕하세요. 행복한 다육생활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인천 다육에 아이들 데리러 왔습니다. 어, 제가 인천 다육 안에 들어왔고요. 어, 지금 이제 아이들 하나하나씩 보고 있는데요. 어, 이거는 레드탄인데 제가 하나가 있고요. 어, 만 원이니까 칠천 원에 구입이 가능한데, 어, 제가 요거 피카츄를 하나 데리고 갈까 합니다. 근데 지금 약간 선택장애가 생겼는데, 어, 요렇게 외두로 큰, 큰 아이를 데려갈까, 아니면은 이렇게, 어, 쌍두로 있는 아이를 <laughs> 데려갈까 지금, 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쌍두가 낫겠죠? 아, 이 아이 같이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어, 요거를 데리고 갈 거고요. 까막노즐? 이 아이도 예쁘네요. 제가, 저한테 없는 아이고, 어, 요 솜니엄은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가 하나 있어요. 어, 레디시 저한테 없는 아이인데, 어, 조금 예쁜 아이 한번 골라볼까요? 조금 더, 다 예쁘긴 한데, 이 중에서 조금 더 예쁜 아이가 어떤 아이일까요? 실제로 이렇게 그 눈으로 보는 것보다 화면으로 보는 게 훨씬 더 예쁘게, 예쁘더라고요. 정확하게 보이고요. 그 요거 괜찮죠? 예쁘죠? 레디시. 이걸로 하나 데리고 갈까요? 어, 이쪽에는 한스에보니 철화, 여기 프리티 우먼 있고요. 이 아이도 너무 귀염귀염하고 예쁜데 또 색감이 들어주면 훨씬 더 예쁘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되어 있고, 골드젤리는 지난번에 데리고 갔고요. 음, 여기 또 카스금 있습니다. 팔천사백 원. 음, 카스금도 제가 키우는 아이가 하나 있고, 이거는 오리지널 먼디가 있고요. 어, 수메미티가 어디에 있을까 한번 찾아, 찾으러 갈까요? 찾아볼까요? 어, 요거는 멀론데요. 어, 천사백 원이죠, 현금가. 어, 요런 아이들은 금줄이 있는 것 같, 같아요. 무슨 줄금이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일 인 세 개까지 가능한데, 우와, 이쁘네요.
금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일단 멀로는 많이 있으니까 보류. 애연금이죠. 제가 애연금이 없는 것 같은데 하나 데려갈까요? 조금 보류. 응? 이게 뭐죠? 잇꽂인 것 같은데 엄마 입장이 엄청 커요. 이게 뭘까요? 이름이 에보니 철화 릴리 패드. 어, 이거는 금사황이랍니다. 노란 꽃이 폈죠. 음, 이렇게 해서 천천히 한번 보고요. 어, 요거 펜지철화도 있고, 음, 이쪽에 마디바가 들어온 아이가 있는데요. 어, 색감이 분홍분홍하게 아주 예쁘게 들어와 있네요. 여기 있는 아이를 하나 데리고 가볼까요? 요거, 어, 육천 원이니까 사천이백 원에 데리고 갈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 한번 모아 놓고요. 음, 이거는 멘도사 금이랍니다. 이천팔백 원. 어, 이쪽은 마가렛 금이고요. 소렌 히아리나. 너무 이쁘네요. 아이시 그린 천사백 원이고요. 그린 아모에나가 물이 들었는데 어우 너무 예쁘게 핑크핑크한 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린 아모에나가 아니라 핑크 아모에나라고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여기 있는 아이는 트럼펫 핑키. 어우, 색감 너무 예쁘게 들었네요. 어, 그리고 그 옆에가 피치걸이고요. 어, 피치걸도 엄청 예쁘, 예쁘게 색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쁘죠? 오천육백 원? 어, 피치걸 하나 데리고 갈까요?
어, 여기 있는 아이는 핑크 마디바. 어, 저도 집에 이 아이가 하나 있죠. 어, 예쁘, 예쁘네요. 제 것도 요만, 요거보다 조금 더 크게, 어, 색감도 이 정도 되게끔 핑크 마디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디바 종자하고는 조금 다른 아이 같아요. 어, 그리고 요 피치스 앤 크림 사두인가요? 분생이죠. 어, 일단 겉에서 볼 때는 자연분생 같은데, 어, 사천이백 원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하나 데리고 갔었고요. 요거는 푸에, 푸에블라. 어, 요거는 담시라는 꽃인데요. 오천육백 원이고 무슨 선인장, 선인장 종류 같아요. 어, 이렇게, 어, 밑에 이제 구구는 아니지만 밑에 있는 아이가 물들으면 이런 색감이고 물이 들지 않으면 이렇게 초록이고요. 요거는 담시랍니다. 그리고 오브지포리아라는 아이고요. 어, 요거는 아리엘 철화입니다. 아, 여기에 쌩얼이 하나 있어주면 금상첨화인데, 음, 그거는 없네요. 음, 어떤 아이를 가지고 갈 거냐면은, 어, 요게 예쁠까요? 요게 예쁠까요? 아니면 요게 예쁠까요? 아, 요걸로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요거를 하나 골라놓고요. 어, 요번에는 괴마옥을 한번 보고 있는데요. 제가 괴마옥을 키우고 있지 않아가지고 하나를 한번 데리고 가볼까 합니다. 요 괴마옥을 요걸로 요 아이를 한번 데리고 가볼게요. 요걸로 데리고 가볼 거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몽블랑 레인보우 샬롯, 그리고 블랙아이즈, 블랙아이즈가 있고, 어, 이렇게 클라크, 어, 클라크도 제가 키우고 있고요. 이게 뭐지? 파피스 로즈. 이것도 한번 볼까요? 어떤 아이가 예쁠까요? 파피스 로즈 철화 하나 볼까요? 어떤 아이로 볼까요? 어, 이쪽에서도 좀 볼까요? 파드마가 있고요. 어, 블루 아이라는 아이고, 어, 골드젤리 있죠? 우란시, 로즈퀸 금, 샤론스톤이 있네요. 어, 이거 샤론스톤이 제게는 하나도 없어서 하나 가지고 갈까요? 어떤 아이가 예쁠까요? 조금 보류. 좀 더 예쁜 아이로 골라서 가져갈게요. 이건 캬르반. 어, 예쁘네요. 이 아이도 캬르반. 여기는 베토벤. 어, 베토벤이 제가 없죠? 작은 아이들입니다. 이거는. 그 여기 위쪽에 벤바디스 군생 들어왔고요. 칠천 원. 어, 여기는 화이트 그린이 로견, 그 뒤에 루루프, 할로윈 초라, 어, 우각 철화. 어, 여기 루페스트리 금, 요거를 하나 데리고 갈까요? 어, 두 포트를 데리고 갈까? 한 포트를 데리고 갈까? 두 개 데리고 갈까요? 요거 하나 하고, 요렇게 두 개를 데리고 갈까요? 어, 이런 거는 좀 잘라가지고 적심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두 아이를 데리고 가보겠습니다. 어, 두 개 데려가서 합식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어, 스파이시와 멀로 샤넬. 오, 멀로 샤넬 이쁘죠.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어, 몽슈슈는 제가 지난번에 하나 보냈어요. 아, 근데 데리고 갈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어, 멀로 샤넬하고, 어, 샤론스톤. 어, 그래 조금 욕심은 나네요. 여기는 펄 그레이, 이쪽에는 핑크 다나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찰스톤, 여기가 르느아르, 느느와르, 느느와르 이렇게 있고요. 어, 여기 리톱스 있네요. 아, 리톱스는 제가 가지고 <laughs> 있는 게 없어서, 아, 하나 데리고 갈까 구-, 조금. 어, 미스 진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만 키가 뻘쭘하게 큽니다. 요거를 데리고 가서 적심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미스 진. 그리고 이쪽에는 아이시 그린 있고 연지 곤지. 지난번에 데리고 왔었죠. 여기 아메스트로 팔천사백 원. 아, 구천팔백 원이네요. 음, 간바디스 곰생 칠천 원. 음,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쭉 있고요. 요 레드라는 아이도 되게 예쁘네요. 음, 이거는 퍼플스톤. 어, 이쁘네요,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어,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다육이 쇼핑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만나요.